리우올림픽 개막식이 끝난 대회 이틀째인 팔월 칠일 새벽 네 시. 대한민국 선수단의 첫 번째 금빛 총성이 울려 퍼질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사격 황제 진종오는 십 미터 공기권총에서 대회 첫 금메달에 도전합니다. 우승할 경우 한국 스포츠 사상 첫 삼 회 연속 올림픽 금메달입니다. 하지만 변수도 있습니다. 사 년 전과 달리 본선 점수가 결선에 반영되지 않는 새로운 방식이 도입됐기 때문입니다.
부담을 떨쳐내는 게 가장 관건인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정말로 제 자신하고 제대로 싸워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
런던 올림픽 정상에 올랐던 여자 사격의 간판 김장미는 이틀 뒤인 팔월 구일 새벽 이 회 연속 금 도전에 나섭니다. 이 밖에 오 초 동안 네 발을 쏘는 속사권총의 김준홍도 메달 후보로 꼽히는 등 이번 대회 사격은 금메달 두 개, 은메달 두 개 이상이 목표입니다. 다만 리우 경기장 적응이 관건입니다. 리우 사격장은 다른 국제대회보다 천장이 높은 탓에 엘이디 조명을 사용하는데 조준점을 맞추기 쉽지 않아 선수촌에 엘이디 조명을 따로 설치해 적응 훈련 중입니다.
눈 쪽이 좀 밝고 저희 표적 쪽이 되게 어두웠어요. 그래서 조준선 보기가 되게 까다로워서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여기 선수촌에 좀 비슷하게 해놨거든요.
또 올해부터 관중을 위해 사격 도중 경기장에 경쾌한 음악이 나오는 점도 집중력에 영향을 줄 수 있어 메달색을 가를 변수로 꼽힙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범입니다.